이거 처음 와봤거든? 이거, 아, 참, 왜 이래? 나 맨날 청룡의 저격이랑 황룡의 저격만 봤지. 아니, 난 뭐, 가마 이용권 기껏해야 한 7만원 할라나 했지. 그, 라이너스 그쪽 이용권이랑 저기 누구더라? 카곤인가? 걔가 팔았던 거랑 막 그런 거는 얼마 안 했잖아, 옛날에. 와, 그러니까 원래 이 가격인 건 맞는데 내가 이걸 쓸 일이 없으니까 이거에 대한 가격을 까먹고 있었던 거지. 아, 손이 떨리네. 과연 100만 골 마이너스가 날 것인가? 아니면 성공을 할 것인가? 아씨, 떨린다. 잠깐만, 잠깐만. 오늘의 럭키 채널. 잠깐만요. 던파 온 어플을 한번 보고 채널 점지를 받아보자. 잠깐만. 던파 온 어플에서 비공정 8채널. 믿어본다. 비공정 8채널. 비공정 8채널. 좋아. 그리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NPC 테이다 베오나르짱 옆에 가서 해야지. 잠깐만, 근데 그러려면 오즈마로 이사 갔잖아, 얘. 그렇다면 어디로 가냐? 난 어디로 가야 하오? 좋아. 까보겠어. 휴, 운, 제발. 제발 내가 일확천금하게 해줘. 제발. 갑니다. 5, 4, 3, 2, 1. 이구요! 아, 실패. 안녕. 100만 골드 하늘로 날아갔어요. 장렬하게 산화했습니다. 네. 그래서 얘에다 3개를 까고 하우스에다 2개를 까겠습니다. 간다! 간다! 와다닥! 와다닥 6, 6개. <laughs> 아니, 한 번도 나는 10개 이상을 먹어보는 일이 없는 것 같아, 저거에서. 오늘은 날이 아닌가? 하는 것마다 왜 이렇게 콩콩콩. 여기도 콩콩 나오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간다! 콩콩이었다고 합니다. 2에 2승. 2에 2승치만큼 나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떼님 또 왜요? <laughs> 아니, 또 뭘 주시려고. 기회를 한 번 더 드린다고. 아니, 너무 비싸잖아요. 이게 확, 대용량 칼레 미쳤어! 잠깐만, 이렇게 많이 줘요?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너무 큰데? 생일 선물. 아니, 한 개라도 너무, 일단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이거 신화 전용이에요? 한 개? 아니야, 한 개여도 비싸. 이게 뭐야? 100레벨 신화 장비의 사용 시 동시에 3회 재설정되면서 3회 재설정된 옵션과 현재 옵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고? 그니까 3개가 뜨고 기존 옵션이 떠서 그거를 그러니까 연옥 변환처럼 옛날 수치랑 지금 수치 비교해서 더 높은 걸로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 뭐 이런 건가 본데. 가보겠습니다. 간다? 진짜 돌린다? 돌린다요? 네, 무녀는 제가 지금 빡쳐서라도 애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저거는 빡쳐서 간다! 이거요! 간다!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laughs> 어떻게 오늘 돌리는 건 마다마다 다 왜 이 모양이야? 이게 제일 나은 거 아니에요? 다 낮은 거 같은데, 여기 밑에? 개판 났어. 이게 현재 옵션이 제일 좋을 수가 있어, 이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변경 옵션. 똑같아. 기존의 옵션으로 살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이벤트. 신화 변환의 징표. 아, 타이밍 맞춰서 공격하는 것보다 잘 맞는다고? 그냥 나중에 저거 할 때는 음으로 바꾸고 때리는 게 낫겠어. <laughs> 까먹지만 않으면 음으로 바꾸고 때리면 되는데 자꾸 까먹어서 그런 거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의 스코어. 처음에 뽑은 거 집행자, 그 다음에 술식, 다시 집행자, 그 다음에 또 술식이 나왔는데 난 이 흐압의 술집에서만 집에 가자고? 가자 집이라고? 저리 가요. 가긴 어딜 가. 고홈 안 할 거야. 여기서 집행자 또 나오면 나 얘 그냥 이거 다 갈고 그냥 에테르나 에픽으로 업그레이드 하러 갈게. 나 <laughs> 그냥 이거 내 이번 주 목요일 날 그 신화 갈갈이 패치되면 나 그냥 갈갈하러 갈 거야. 이거 또 집행자 나오면 그러니까 흐압의 술집 또 나오면 <laughs> 그렇게 갈 거야. 갑니다. 제발 제발 흐압의 술집만 탈출하자. 나 그것만 보고 이거 돌리는 거란 말이야. 제발 가자. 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게 말이 돼요 지금? 어, 그 신화 변환이 폭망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신화 변환이 폭망했으니까. <laughs> 아, 마음이 아파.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견임 말처럼 고홈 됐잖아. 진짜 고홈 됐잖아. 이게 견임 이거 진짜. 아, 이게 다 말이 씨가 됐다. 이게 다 견임 때문이다. 갑니다. 두 번 안 봐요. 아! <laughs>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대체? 아, <laughs> 마음이 아파. 집에 술도 없어. 집에 술도 없어. 방금 선지자의 목걸이 합성을 시도하였으나 실패했습니다. 빠밤. 아, 난 열심히 했어. 그치만 돌아오는 게 없네.